안녕하세요. 로또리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1171회 추첨 결과와 또 주요 특징이었던 저번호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171회 추첨 결과인데요. 1171회. 좀 저번호가 이렇게 많이 출연을 했죠. 가장 큰 번호가 이제 17번이었는데 1등 당첨 게임이 의외로 많이 나왔습니다. 이제 21게임이었고 당첨 금액이 11억 원에 그쳤습니다. 이제 저번호는 이제 1번에서 22번으로 구성된 낮은 그런 번호군들을 의미하는데요. 이제 아까 설명드린 대로 가장 큰 번호가 17번이었기 때문에 6개 당첨 번호가 모두 이제 저번호였죠. 저번호는 근데 사실 올해 좀 부진한 결과를 보여왔습니다. 이제 지금 여기까지는 괜찮아 보이는데 이 주변에 지금 계속해서 좀 안 나오는 모습이 보였죠. 요게 이제 3월 말부터인데요. 이제 저번호가 3월 말부터 좀 이제 부진을 보이다가 이렇게 이번 주에 이제 다출을 기록하면서 어떻게 보면 좀 반등하는 모양새를 이렇게 좀 보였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좀 갈 길이 멀죠. 그동안 쌓아온 게 있기 때문에 앞으로 좀 많은 출연을 해야 복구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도 이제 저번호 입장에서 좀 기분 좋은 이야기를 해보자면은, 어쨌든 이렇게 출연이 쌓임에 따라서 결국에는 이런 결과들이 평균으로 회귀를 하기 마련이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고합계 저합계 이야기도 나왔는데, 요게 원래는 지금 5대5로 맞춰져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고합계 쪽으로 좀 쏠려 있잖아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요런 결과가 이제 평균으로 회귀를 할 거다, 이렇게 본다면 앞으로 좀 저번호가 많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도 좀 이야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제 결국에는 평균으로 회귀할지 이제 나오던 번호가 계속 나올지 이 부분은 알 수는 없는 부분이지만, 전반적인 결과를 봤을 땐 결국 큰 틀에서는 좀 평균으로 회귀한 경우가 더 많거든요. 이런 부분을 좀 주목해서 보신다면은 다가올 1172회 추첨에서도 1번에서 22번 사이의 저번호에 적어도 이제 4개 이상의 번호를 좀 선택해 보시는 이런 방법도 가능할 걸로 보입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이번 주도 회원님들 당첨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로또리치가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